<laughs> 그랬구나. 예. 아, 아니야. 너무 알찼고 제가 볼 때 그냥 그 행사 자체가 그 말하면 그 뭐지 바람 없 그러니까 막 이렇게 둥둥 뜬 거 없이 그냥 알차고 찰지게 그거 있잖아. 그 느낌 있잖아요. 쫀쫀하게 그냥 막 그렇게 빈틈없이 요게 그냥 그렇게 해서 하고 그 느낌에 진짜 다 온 거야. 수석 부지부장님 다우게 그렇게 하셨더라고 보니까. 그래가지고 예, 너무 좋았어. 그래서 나는 진짜 축하해 주러 가. 아유, 식사는 나중에 그냥 해도 되고 나는 그게 너무 반가워가지고 또 해러 또 그거 취임식 하고 하니까 아우 너무 좋아서 갔다가 또 많이 있었으면 좋은데 이게 또 일이 겹치다 보니까 어제 그저께부터 했지. 이게 일이 어제 새벽에 끝났어. 아니 1시 12시 넘어 1시에 끝났어 여기서. 그리고 아침에 아니 어제는 설치한 거고 오늘 아침에 또 부족한 것도 설치하면서 2시부터 5시까지 하는 거예요. 2시부터 5시까지부터 하는 건데 5시에 끝나는 건데 이게 사람들이 많이 오다 보니 일자리 박람회니까 이제 많이 오다 보니까 순간 그럼요. 이게 원래 해마다 한 두세 건 하는데 코로나 때는 작년에 할 때는 되게 심각했잖아. 코로나 심할 때 해가지고 그때도 한 1200인가 와가지고 이게 그때도 긴장을 하는 거 우리는요. 코로나 때문에 긴장을 해가지고 이게 뭐 아니요, 이게 해마다 했어요. 몇 년 됐어. 몇 년 돼가지고 이게 그때 옛날에 어제 26회 때 예술상 받으실 때 그때도 여기 앉아 있는 바람에 못 간 거잖아요.